네, 우리 싸이맥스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헌터고요. 자, 우리 싸이맥스, 자, 지금 오늘 보시게 되면은 투신과 기관 외인 연기금 물량 지금 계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는 거 지금 보이십니까? 자, 지금 주가가 상승을 하고 일부 조금 조정이 나오고 있지만은 투신 쪽과 이렇게 연기금 쪽 물량, 심지어 사모펀드 기관 할 거 없이 자, 이렇게 지속적인 매집을 하고 있어요. 자, 지금 이 종목들이 이렇게 매집을 하고 있는 이유도 뭐겠습니까? 자, 지금 현재 이 로봇 관련된 산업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수혜주들이 뜨고 있어요. 자, 그 이유가 뭐죠? 삼성전자가 지금 현재 이 로봇 산업을 본격적으로 지원을 하겠다. 그리고 자율주행은 일단은 임시적으로 제외를 시킨다. 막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지금 현재 이 로봇 관련주들이 오늘 정말 급등이 나와주고 있고, 대표적으로 이 에브리봇이라는 종목이 오늘 대장주 역할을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 근데 싸이맥스는 어떻습니까? 지금 아직까지 그렇다 할 시세를 분출을 하지 못하고 오히려 주가가 조금 더 조정이 나왔어요. 자, 이 이유는 싸이맥스는 지금 현재 이 반도체 장비 관련주인과 동시에 이 로봇 테마를 동시에 성격을 띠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반도체와 로봇, 자, 반도체 하면 삼성, 그리고 로봇 하면 삼성, 이렇게 두 가지의 호재성 이슈들을 같이 부각받을 수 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자, 머지않아서 바로 기술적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다. 일단 이렇게 숙지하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증거로서 이렇게 기관들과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가 직접적인 매수에 나서고 있다는 것이 그 근거를 뒷받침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싸이맥스 주주 여러분들, 지금 시점에서 또 가장 중요한 것들은 우리가 그러면 어떠한 구체적인 재료가 있고, 그리고 우리가 어디에서 대응 전략을 조금 세워보면 좋을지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지금부터는 조금씩 궁금하시고 알아가야 될 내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영상에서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들의 포인트는요, 우리가 종목을 매수 매도할 때 핵심적으로 살펴봐야 될 주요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네, 그 주요 포인트들이 바로 제가 별도로 요약해 놓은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안에 모두 기입을 해뒀고요. 일단 우선적으로 중요한 내용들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뭐다? 이 종목과 섹터군에 대한 산업 전망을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고, 꾸준하게 매출을 발생시키고 있는 기업인지를 살피는 게 중요해요. 자, 그러다 보니까는 이 산업 전망, 로봇 산업에 대한 전망과 매출 추이에 대한 내용들 제가 별도로 조금 준비를 해왔고요. 그리고 6월 달에 노출될 수 있는 예정 공시 하나와 이슈 두 가지 또한 별도로 체크를 해와봤습니다.
그리고 매물대 집중 구간 분석을 토대로 해가지고 우리가 목표가를 설정하고 추가적으로 추가 매수 자리와 그리고 손절을 해야 될 구간들에 대한 구체적인 대응 전략까지 제가 모두 이 가격 전략 위주로 준비를 해왔으니까요. 지금 오늘 영상 시청하신 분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 내가 조금 관련된 내용들에 대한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010-8256, 자, 010-8256-8243번호로 싸이맥스, 자, 이 싸이맥스라고 문자 한 통 저한테 넣어주시면은요, 제 영상을 시청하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 인증 문자를 남겨주셨다고 판단을 하고 제가 스마트폰에서도 바로 한눈에 받아보실 수 있도록 준비해 놓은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에 있는 내용들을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들에 대한 내용들 꼭 받아보셔가지고 대응 전략 한번 세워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010-8256-8243번호로 싸이맥스라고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된다라는 점 다시 한번 더 조금 강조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점에서 우리가 또 관심 있게 살펴봐야 될 주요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자, 지금 시장은요, 결국에는 이 테마의 흐름을 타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낙폭 과대 구간에서 이제 막 올라와주는 저평가 우량주 종목들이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많은 부각을 받고 있어요. 최소 못해도 300%에서 400% 정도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 제가 한 종목을 들고 왔는데요. 지금부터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4년도 초대박 저평가주 제가 오늘 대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2300% 아니죠? 23,000%입니다. 23,000%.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는 자, 이 저평가주 현재 지금 최저점 매수 기회에 온 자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눈치 빠른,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메이저 수급들, 자, 엄청나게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단위 금액이 지금 100만 원인데, 자, 외국인, 기관, 금투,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지금 어마어마하게 매집을 하고 있어요. 이건 진짜 미친 겁니다. 다 합치면 합계 금액이 1조 원 규모에 대한 금액을 현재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고요. 자, 기관, 그리고 외국인 3,800억씩 지금 순매수량을 누적적으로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사모펀드, 자, 얘네들 절대 손해보는 애들 아니죠. 그리고 연기금, 자, 이 연기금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돈이 들어온다는 거, 1,700억씩이나. 자, 이거는 장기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싶을 때 이렇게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다는 겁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차트를 또 한번 봤더니 역사적 저점 구간대를 형성을 하고, 자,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변곡 구간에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대량 매집한 것도 확인했고, 차트의 위치도 저점이고, 자, 그 무엇보다 제가 왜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말씀드리냐면요. 자, 이 종목이 엄청난 사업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느냐? 제가 한번 살펴봤더니 바로 자, 이렇게 5가지에 대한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핵심 투자 포인트 이 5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2.5조 원을 돌파한 기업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한 트렌드죠. 자, AI, 로봇, 핀테크 사업에 자, 이 돈들을 전부 다 총전력 투자를 한다라고 의사를 밝힌 바가 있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국내 대기업 S사와 자, E사와 손을 잡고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자, 유보율이 23,000%면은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 아무리 주가가 떨어진다 하더라도 자, 주주 환원 정책으로서 고배당 혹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이 공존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정적인 자리에 있는 종목이다. 자, 이 종목이 역사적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확인하셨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400% 이상 상승 예상을 하고요. 한번 흐름을 탄다라고 하면은 단숨에 점상까지도 갈 수 있는 유력한 종목이다. 자, 일단 이렇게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저평가 우량주 종목 혹시나 내가 정말 궁금하다. 자, 우리 특별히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픈을 해드리는 만큼 별도로 비용을 발생시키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010-8256-8243번호로 자, 나 한번 점상 같이 보내봅시다. 자, 점상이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아까 설명드렸었던 이 종목에 대한 내용들, 구체적인 종목명과 지금 제가 준비한 이 브리핑 자료까지 모두 한 번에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바로 점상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이 점상주 궁금하신 분들은 010-8256-8243으로 점상이라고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밤낮 저녁 할 거 없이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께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 종목 받아보셔가지고 2024년도 따뜻하게 우리 구독자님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